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아주 기쁜 소식이 전해왔는데요. 미국의 그 National Press Club에서 Save Korea Foundation 구국재단 김평호 변호사님, 그리고 이번에 그 미국에 가서 우리 조원진 대표님이 그 LA에서 만났던 그 유명한 북한 인권운동가 로렌스 펙, 그리고 골든 창, 이런 분들이 주축이 되어서 National Press Club에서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다, 즉각 석방 구출하자는 거 하고, 그 다음 문재인 정권 김정은 수석 대변인에 불과한 문재인 정권 퇴진해야 된다는 거 하고, 그리고 트럼프 정부와의 한미동맹 강화를 위해서 성명을 발표하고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박수 부탁드립니다. 제가 요즘 유튜브를 보니까 유튜브 revolution, 유튜브 혁명이 지금 제도권 현재 텔레비가 아니라 유튜브의 시대가 도래한다고 전 세계 유튜브 revolution 운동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미국에도 트럼프 대통령이 쓰레기 언론과 쓰레기 제도권 언론과 강력히 선전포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또 제가 어제 깜짝 놀랐어요. 우리 조원진 대표님 국회에서 장관 그리고 경찰청장 뭐 대정부 질문하고 따지는 거 보셨죠? 그리고 시민단체가 여적죄로 문재인을 고발한 거, 영토 보존 의무, 국가보위 의무를 위반한 문재인을 여적죄로 고발한 시민단체 그 소개하면서 장관에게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었더라고요. 그런데 그거 조회 어제 오후에 보니까 조회수가 28만 회를 돌파했더라고요. 지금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훨씬 더 됐을 겁니다. 이거 뭡니까? 문재인은 여적죄다. 그러니까 이거 끝내야 된다는 그 신호탄 아닙니까, 여러분? 그리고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 했습니까? They do nothing without our approval. 그들은 우리의 승인 없이는 아무것도 못한다고 했습니다. 왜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아주 강력한 경고 신호를 보냈겠습니까? 또 폼페오 국무장관이 뭐라고 했습니까? 폼페오 장관께서 5.24 조치 해제를 검토하겠다는 외교장관에게 대해서 또 비행금지 구역의 DMZ 부근에 미군기가 정찰하면서 북한의 도발 이 징후를 갖다가 계속해서 살피고 있었는데 이걸 비행을 못하도록 그냥 금지시켰단 말입니다. 군사합의서에서. 그래서 폼페오 국무장관이 그 외교장관에게 강력히 항의한 것, 여러분 격분했다는 기사 보셨죠? 이제요, 거기다가 그뿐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은행 7곳 지금 무슨 금강산관광 재개다, 또 무슨 이런 식으로 하니까 개성공단도 재개한다 이런 기사가 나가니까 그 7곳 은행에다가 경고의 제재 지키라고 경고의 메시지를 냈죠. 우리 위반하면 어떻게 되는 거 압니까? 은행이 그냥 파산됩니다. 미국이 과거에 이렇게 북한에 돈을 송금한 세컨더리 발동해가지고 은행을 폐쇄시킨 것이 있습니다. 잘못하면 우리나라가 그냥 완전히 문재인의 북한에 엎어지고 자빠지고 하고 있는, 그리고 놀라운 것은 우리나라 경제기관이요, 북한의 철도 도로를 놔주려고 하면 43조 원이 든다고 얘기했습니다. 이거 과거에 8조 원 부조가 어떻게 됐습니까? 노무현 정권 말기 때 우리나라 경제 망했죠? 자살률 OECD 1, 2에 올랐죠? 아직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구호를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우리 대한애국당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렇게 투쟁을 해왔고 잘했으면 미국 주한 미국 대사관에서 우리 조원진 대표님과 미국 대표단들 미국 방문을 다 어레인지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National Press Club은 아무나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극히 제한된 극소수만 들어갈 수 있는, 안전키 없이는 들어갈 수 없는 그런 곳에서 기자회견을 낱낱이 하면서 문재인 정권이 얼마나 한미동맹을 해산하고 민주주의와 북한의 대변인에 불과하다는 것을 낱낱이 설파하고 우리 대한민국의 기국에서도 국회에서 강력한 투쟁을 벌이고 있는 우리 조원진 대표님 함성과 열렬히 박수로 환영합시다. 그리고 이제 요 얘기 마치고 끝내겠습니다. 어제 프레스센터에서 여적죄 고발하는 기자회견을 했는데 도태우 변호사와 저와 이렇게 몇 분들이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래서 입당 접수처에 고발장 그 서명대가 설치되어 있으니까 거기서 서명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Release innocent President 박근혜 immediately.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즉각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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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 김정은의 대변인에 불과한, 수석 대변인에 불과한 문재인 정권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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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Honorable Mr. President Donald Trump don't trust 김정은 and 문재인. They are swindlers and dictators. 공경하는 트럼프 대통령님, 김정은과 문재인은 사기꾼과 독재자에 불과하므로 절대 신뢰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Let's strengthen our alliance with the United States, Mr. Trump government. 트럼프 정부와의 한미동맹 강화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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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